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네. 아까 막 큰 소수가 필요하다 그랬잖아요. 우리가 암호 같은 거 쓰려면. 그러면 큰 소수를 어떻게 찾느냐. 궁금하죠, 여러분? 그거 어떻게 찾냐면요. 약수를 하나하나 다 대입해갖고 나눠지나 나눠지나 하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숫자가 되게 커지면. 일일이 다 나눠보면은 너무 오래 걸려서 확인할 수가 없어요. 여러분 죽을 때까지 해도 확인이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어떻게 하냐면요. 그런 방법을 써요. 소수의 특성들을 조사를 해요. 그것도 정수론의 중요한 문제들이에요. 소수의 특성들. 소수이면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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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질을 만족해야 돼. 예를 들어서 열 가지를 찾았다 그래봐요. 소수면 만족하는 성질 열 가지를 찾았어. 그러면 이제 어떤 수가 딱 등장을 해요. 새로운 수가. 그러면 얘가 이 성질들을 다 만족하나를 보는 거예요. 하나하나 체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체크를 해서 다 통과하면 얘는 뭐예요? 소수, 소수라고 확정은 못해. 그런데 소수일 가능성이 높아요. 검사를 통과했으니까. 확실하게 모르지만 소수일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. 확률적으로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로 소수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얘를 소수라고 믿고 써요. 근데 어떤 수를 했어. 근데 성질 열 개 중에 일곱 번째 걸렸어. 이걸 만족 안 해. 그럼 얘는 뭐예요? 합성수라는 거 알 수 있죠. 그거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. 아, 얘는 합성수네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런 방법으로 해요. 그러니까 테스트를 하는 거지. 소수인 거를 테스트를 해서. 근데 이 테스트가 되게 어려운 테스트. 어려운 테스트를 통과해야지 소수를 믿어주는 거예요. 실제로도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 문제가 안 돼요. 그럴 수 있잖아요. 예. 난 소수라고 믿었는데 실제로 소수 아닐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확률이 너무 희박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네? 그런 경우가 있는지도 알 수는 없죠. 왜냐면 얘가 소수인지 아닌지 모르니까. 우리 믿고 하는 건데 어, 문제는 안 돼요. 그렇게 써도 뭔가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거예요. 됐죠? 어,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이거 사실은 네, 되게 좋은 질문이고.